길을 잃었다는 건 어디든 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다. 누군가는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나이 들어 길을 잃는다는 건 더는 갈 데가 없다고 느끼는 절망일 수 있습니다. 삶의 반환점을 돌아 이제는 좀 쉬려 했는데 마음 한구석은 더 불안하고 앞날은 오히려 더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 감정은 결코 당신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많은 이들이 같은 마음으로 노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오며 너무 많은 역할을 수행해 왔습니다. 부모로서, 자식으로서, 배우자로서, 사회의 일원으로서 늘 누군가를 위해 살았습니다. 그 시간 속에서 나는 종종 뒷전이었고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은 한참을 미뤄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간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더 혼란스럽습니다. 나는 지금 어디쯤 와 있는가? 어디로 가야 하는가? 누구를 위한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때 필요한 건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너무 많은 말은 오히려 방향을 흐립니다. 오히려 필요한 건 아주 짧고 깊은 한 문장입니다. 고전의 문장들은 그런 힘이 있습니다. 짧지만 삶의 수천 겹을 통과한 말이기에 단단합니다. 동양의 고전도 서양의 명언도 결국은 사람의 본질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본질을 마주하는 순간 우리는 마음 깊은 곳에서 방향을 찾습니다. 마음이 정해지면 길이 보인다. 조선의 성리학자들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길이 없는 게 아니라 마음이 흔들려 길이 안 보인다고 했습니다. 나이 들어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것도 바로 이 마음입니다. 젊을 땐 체력이 바닥나서 못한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마음이 지쳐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집니다. 그래서 마음이 먼저라는 말을 우리는 이제야 이해하게 됩니다. 고전의 한 줄은 마음을 붙잡는 말입니다. 그 문장을 음미하면 문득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나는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그 순간 이미 길의 일부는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가 혼자라고 느낄 때 그 문장들이 다정하게 손을 내밉니다. 그것이 고전의 지혜입니다. 삶의 방향을 잃었다면 어쩌면 지금이 가장 중요한 순간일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길이 없다는 것은 다른 누구의 길도 아닌 오롯이 내 길을 찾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거창한 철학이 아니라 작지만 진심 어린 한 문장에서 시작됩니다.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의 이 말처럼 모든 시작은 나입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돌아보는 데서 진짜 길이 시작됩니다. 한 문장이 인생을 바꾼다는 말, 그저 과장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는 말 한마디에 위로받기도 하고 때론 무너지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그 말의 무게는 더 깊게 가슴에 닿습니다. 젊을 땐 흘려보내던 말이 지금은 오래도록 마음에 남습니다. 그렇기에 고전의 한 문장은 단지 오래된 문장이 아니라 시간의 검증을 거친 진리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과 같다. 이 말은 수없이 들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60이 넘은 지금 다시 들으면 전혀 다르게 다가옵니다. 지금껏 걸어온 길이 하나의 여정이었다는 것, 그리고 그 여정에 정답이 없었다는 것, 그 모든 걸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처럼 고전은 말의 깊이를 통해 우리 삶을 되돌아보게 만듭니다. 반대로 삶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하루는 온 세상의 하루와 같다. 이 짧은 한 문장은 우리가 지나치기 쉬운 하루하루가 얼마나 귀한지를 일깨워줍니다. 노년에 들어 의미를 찾지 못하고 시간만 흘려보내는 듯한 나날 속에서도 이 말은 현재를 붙잡게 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값진 일인가를 다시금 느끼게 합니다. 말은 기술이 아니라 성품입니다. 같은 말을 해도 어떤 이는 듣는 이를 따뜻하게 하고 어떤 이는 상처를 남깁니다. 고전 속 문장들이 감동을 주는 건 그것이 수많은 사람의 삶을 통과해온 말이기 때문입니다. 말은 그 사람의 깊이입니다. 말투를 바꾸는 것은 삶의 태도를 바꾸는 일과 맞닿아 있습니다. 고전은 이렇게 말합니다. 말은 곧 그 사람의 인격이다. 마음이 곱지 않으면 예쁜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반대로 말이 거칠어지는 이유는 그만큼 내 마음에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은 내면의 거울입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들여다보면 지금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도 알 수 있습니다. 진심이 담긴 말은 따로 있습니다. 상대방을 이기려는 말이 아니라 함께 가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실수를 했을 때 그게 왜 그랬을까? 라고 묻는 것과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라고 말하는 것은 전혀 다른 결과를 낳습니다.
전자는 따지는 말이고 후자는 품는 말입니다. 결국 말이 품격을 만들고 말이 관계를 유지합니다. 말을 예쁘게 한다는 건 곧 나를 아름답게 가꾸는 일이다. 이 말은 단순한 미사여구가 아닙니다. 우리는 스스로 하는 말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난 이제 끝났어. 별 의미 없어라는 말을 자주 하면 정말 그렇게 믿게 됩니다. 반대로 아직 늦지 않았어. 나는 내 길을 찾을 수 있어라고 말하면 마음은 점차 그 방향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처럼 고전 한 줄은 단지 읽는 말이 아니라 살아가는 방식이 됩니다. 진심이 담긴 말은 상대방의 마음뿐 아니라 내 마음도 치유합니다. 말은 결국 서로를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그리고 그 다리는 흔들리는 삶을 버텨낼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이 되어줍니다. 말을 바꾸는 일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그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바꾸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고전의 문장들은 그 마음을 붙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부터는 실천 가능한 말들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당신의 하루를 바꾸는 한마디 함께 시작해 보시죠. 먼저 이런 말 대신 이렇게 바꿔보세요. 나는 이제 늙었어라는 말 대신 나는 아직 배울 게 많아라고 해보세요. 같은 나이를 두고도 말의 방향이 달라지면 마음의 방향도 달라집니다. 늙음이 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성숙함의 다른 이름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며 내뱉는 말은 내 삶을 확장시킵니다. 또 이런 표현은 어떨까요? 다 소용없어 대신 이 경험도 언젠가 나를 이끌겠지. 당장은 의미 없어 보이더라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알게 되는 지혜가 있습니다. 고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엔 어려워 보이던 말이 지금은 마음에 깊이 스며듭니다. 그 말 한 줄이 인생의 맥을 짚어줍니다. 하루 한마디 연습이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도 내가 나답게 살아보겠다. 이 말은 누구에게 보이기 위한 외침이 아닙니다. 오직 나 자신을 위해 건네는 다짐입니다. 처음엔 어색하더라도 반복하다 보면 그 말은 당신의 표정과 몸짓, 그리고 하루의 태도를 바꾸어 줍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말투를 바꾸고 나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정말 달라졌어. 전엔 내가 먼저 마음을 닫았던 거더라고. 이처럼 말은 단지 소통의 수단이 아닙니다. 말은 사람을 열고 관계를 잇고 결국 삶을 회복시킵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내 안에서 시작됩니다. 고전의 문장은 단지 읽는 문장이 아니라 실천의 문장입니다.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옛 성현들이 남긴 이 말도 결국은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리는 데서 세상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나 하나의 말이 가정의 분위기를 바꾸고 가족의 감정을 움직이며 삶 전체의 온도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종종 잊고 삽니다. 이제는 말 한마디에도 방향이 담겨야 합니다. 안 되라는 단정 대신 다른 길도 있지 않을까? 라고 말해보세요. 나는 못해라는 체념 대신 한 번 더 해보자라고 말해보세요. 이런 작은 전환들이 쌓이면 삶 전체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오늘입니다. 사람은 말로 품격이 드러난다. 고전의 이 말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말은 곧 내 얼굴입니다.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지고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도 바뀝니다. 그러니 말부터 바꿔보는 것, 그것이 노년을 위한 가장 현실적인 변화의 시작입니다. 말을 바꾸기 위해서는 감정을 먼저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거친 말, 상처 주는 말은 순간의 감정에서 비롯됩니다. 특히 욱하는 마음에서 튀어나온 말은 돌이킬 수 없는 오해와 거리감을 남깁니다. 그래서 말투를 바꾸는 일은 곧 감정을 다스리는 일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참는 게 아니라 가다듬는 것입니다. 욱하지 않고 말하는 방법 세 단계로 정리해 봅시다. 첫째, 감정이 올라올 때는 내 마음을 바라보기입니다. 지금 내가 왜 화가 났는가, 무엇이 서운한가를 스스로 묻는 것입니다. 둘째, 그 감정을 바로 말로 내뱉지 않고 한 박자 쉬는 것입니다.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말의 온도는 달라집니다. 셋째, 감정을 설명하는 방식으로 말하기입니다. 화났어. 대신 이 상황이 나를 참 서운하게 만들었어요 라고 말하면 상대는 마음을 여는데 훨씬 더 수월합니다. 고전에서도 이런 감정 조절의 중요성을 강조해 왔습니다. 말은 입에서 나지만 마음에서부터 길러야 한다. 이 말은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보다 그 말의 바탕이 되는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가르침입니다.
마음이 들끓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예쁜 말도 날카롭게 들립니다. 결국 진짜 말의 품격은 감정에서 비롯됩니다. 누군가 나를 무시했을 때 바로 쏘아붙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라며 목소리가 높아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바꿔보세요. 그 말씀을 듣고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제 이야기도 조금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같은 뜻이지만 전혀 다른 울림입니다. 상대방도 자신의 말이 지나쳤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말은 감정을 전하는 도구이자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나이 들어 갈등이 잦아지는 이유 중 하나는 지켜야 할 자존심과 말로 풀지 못한 감정이 쌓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말로 감정을 건드리는 대신 말로 감정을 보듬을 수 있다면 관계는 훨씬 평화로워집니다. 그땐 제가 너무 예민했어요. 라는 한마디는 상대의 마음뿐 아니라 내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줍니다. 사람의 감정은 파도와 같습니다. 밀려왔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가라앉습니다. 그러나 말은 남습니다. 그 순간의 감정에 휩쓸려 뱉은 말은 시간이 지나도 마음속에 상처로 남습니다. 그래서 말은 감정보다 더 조심해야 합니다. 말로 분노를 풀기보다 말로 감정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고전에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분노는 한순간이지만 그 말은 평생을 따라다닌다. 실제로 우리가 가장 후회하는 말들은 순간의 감정에서 나온 말들입니다. 그래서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만이 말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말의 주인이 된다는 건 곧 삶의 주인이 된다는 뜻입니다. 배려형 말투란 결국 상대의 감정까지 생각하는 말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보다 상대가 듣고 싶어 할 말을 한 발 먼저 생각하는 자세입니다. 물론 그것이 항상 옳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한 발의 배려가 관계를 지켜주는 커다란 울타리가 되어줍니다. 특히 가족 간, 친구 간의 갈등은 이 한마디의 배려에서 갈립니다. 이제는 말이 삶을 이끄는 힘이 되어야 합니다. 감정이 휘두르는 말이 아니라 감정을 품은 말. 그것이 노년에 필요한 말의 품격입니다. 그리고 그 품격은 고전이 오랜 시간 동안 우리에게 일러준 삶의 방식이기도 합니다. 고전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사람을 무너뜨릴 수도 살릴 수도 있다. 짧은 한 줄이지만 그 무게는 삶 전체를 흔듭니다. 우리는 살아오며 수없이 많은 말을 주고받았습니다.
어떤 말은 기억조차 나지 않지만 어떤 말은 수십 년이 지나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말의 힘은 그만큼 큽니다. 그리고 그 힘을 어떤 방향으로 쓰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도 달라집니다. 한 노부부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결혼한 지 40년이 넘었지만 서로를 대하는 말투는 여전히 다정했습니다. 비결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아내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함부로 말한 적이 없어요. 서로 화가 나도 말은 돌려서 했죠. 그게 쌓이니까 미움도 쌓이지 않더라고요. 이처럼 품격 있는 말투는 관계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말에는 향기가 있고 온도가 있습니다. 노년의 품격은 결국 말에서 드러납니다. 예전엔 지위나 역할이 나를 설명해 주었지만 이제는 내 말이 곧 나를 말해줍니다. 그래서 말은 내 얼굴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말, 부드럽지만 경계가 있는 말, 따뜻하지만 중심이 있는 말. 그런 말들이야말로 삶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고전의 문장들은 그런 말의 기준이 됩니다. 침묵은 금이다 라는 말처럼 말을 아끼는 것도 말의 방식입니다. 모든 상황에 굳이 설명하지 않고 모든 감정을 다 드러내지 않는 것. 그 절제된 태도가 말의 품격을 높입니다. 말이 많을수록 비워야 할 여백도 사라집니다. 그래서 고요하게 말을 던질 줄 아는 사람이 더 큰 울림을 줍니다. 말의 습관은 결국 삶의 습관이 됩니다. 그런 말하지 마라 는 말은 잔소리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삶을 위한 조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은 곧 흔적이 됩니다. 누군가 내 뒤를 돌아볼 때 어떤 말이 기억에 남을지를 생각해 보는 것. 그것이 지금 우리가 말투를 돌아봐야 할 이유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이 어땠든 앞으로의 삶은 바꿀 수 있습니다. 말은 늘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오늘 하루 말 한마디만 따뜻하게 바꿔보세요. 이 말이 단순한 권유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 한마디의 실천이 사람을 바꾸고 관계를 바꾸고 삶을 바꿉니다. 오늘의 말은 내일의 나를 만듭니다. 고전의 한 줄은 결국 이 말을 향해 나아갑니다. 사람은 말로 완성된다. 나이 들수록 내가 남기는 건 물질이 아니라 말입니다. 그 말 한마디가 자식에게는 가르침이 되고 친구에게는 위로가 되고 나 자신에게는 자부심이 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품격 있는 말투로 인생의 후반전을 새롭게 시작해 보세요. 그 시작은 아주 작고 조용한 변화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한 문장, 그 한마디가 삶 전체의 무게중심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제는 방향이 보이지 않는 삶이 아니라 말이 길이 되어주는 삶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바로 당신 안에 있습니다.